다양한 분야의 과학 이슈를 과학 기자의 시각으로 집중 분석하는 사이언스 취재 파일 시간입니다. 오늘은 이혜리 기자와 함께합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어떤 이야기 나눠볼까요?
네, 올여름 이례적으로 긴 장마가 찾아오면서 곳곳이 비 피해를 입었는데요.
네.
일반적으로 바이러스는 고온다습한 환경에서 제대로 활동하지 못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그렇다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어떨지 오늘 이 시간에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네, 올여름은 사실 덥기도 했지만 비가 정말 많이 와서 고온다습이란 환경이 갖춰졌는데 앞서 저희가 코로나십구 브리핑에서도 살펴봤지만 딱히 그 추이가 떨어지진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네, 실제로도 그렇습니다. 말씀하신 대로 바이러스는 잘 알려졌지만 이제 뭐 고온다습한 환경에서는 제대로 활동하지 못하는 것으로 알려지는 것이 맞습니다. 뭐 사스 바이러스만 해도 이천이 년 말 겨울에 시작해서 이듬해 여름 끝났거든요.
예.
이 메르스의 경우에도 이렇게 고온다습한 환경에 노출이 됐을 때 활성이 떨어진다는 사실이 뭐 입증되기도 했습니다.
네.
그런 측면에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도 고온 또 습도에 약하지 않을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. 실제로 그런 예측이 발생 초기에 나오기도 했고요.
예.
그리고 실제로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고온다습한 환경에서 어떻게 변하는지를 실험한 사례도 있기는 합니다.
그렇군요.
예, 자세히 살펴보면 이 코로나십구에 걸린 환자의 몸에서 나온 침방울이나 콧물, 가래 속의 바이러스가 일반적인 여름 환경에서 어떻게 변하는지를 관찰한 건데요. 연구팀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이십칠 도와 상대습도 팔십오 퍼센트의 조건에 또 기온 이십일 도, 상대습도 사십 퍼센트의 조건, 마지막으로 기온 사 도, 상대습도 사십 퍼센트의 환경에 각각 일주일씩 노출했습니다.
예.
여기서 이 첫 번째 조건이 이십칠 도의 습도 팔십오 퍼센트는 한국의 일반적인 여름 날씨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.
네.
그리고 사 도의 사십 퍼센트는 매우 건조한 겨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
그러네요.
결론은 온도와 습도가 낮아질수록 바이러스가 전파력을 계속 유지한 채 살아남았고요. 이십칠 도에서는 스물네 시간이면 바이러스가 모두 사라졌습니다.
그랬군요.
즉 일반적인 여름 환경에서는 스물네 시간 내로 전파력을 잃는다는 결론을 얻을 수가 있었는데요. 이렇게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도 다른 바이러스와 마찬가지로 고온다습한 환경에서는 기세가 꺾인다는 걸 좀 짐작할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.
예.
하지만 문제는 현재의 어떤 전파 상황입니다.
아, 그러니까 현재 전파 상황이 어떤 변수로 작용한다 이런 얘기인가요?
네, 뭐 이미 팬데믹, 그러니까 전 세계적인 유행이 상당 기간 지속이 됐고 또 그러니까 바이러스가 이미 뭐 번질 대로 번진 상황에서 이런 날씨 조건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이 그다지 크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.
예.
또 이 바이러스가 신종이라는 점 역시 날씨와의 연관성에 대해서 예단할 수 막, 예단할 수 없게 만드는 요인인데요.
예.
실험을 통해서는 고온다습한 환경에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기세가 꺾이는 거를 알 수가 있었지만 실제 현실에서 뭐 동남아 지역에서도 코로나십구가 확산한 점, 또 뭐 북반구에 여름이 찾아왔지만 미국처럼 코로나십구의 확산이 멈추지 않는 점 등을 살펴봤을 때 단순히 코로나십구가 고온다습한 환경에서 힘을 잃을 것이란 단정을 내리기가 좀 어렵다라는 얘기입니다.
네.
심지어 뭐 최근에는 캠핑장과 같은 야외에서 소규모 집단 확진이 일어난 사례를 살펴보면 여름철 또 그리고 실외라고 해도 안심할 수 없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
예, 자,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도 다른 바이러스와 마찬가지로 고온다습한 환경에 영향을 받기는 하지만 현재의 전파 상황이 변수로 작용하고 있다. 갈수록 좀 특성에 대해서 예측하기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. 게다가 올 여름에는요, 장마도 길고 집중호우가 발생하면서 수해도 이어져서 걱정거리가 더 늘었다는 생각도 들어요.
네, 그런데 단 한 가지 이번 장마가 코로나십구 전파에 조금 효과를 낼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하는데요.
그래요?
전문가의 이야기 직접 들어보겠습니다.
코로나십구의 이제 전파와 확산에 이제 영향을 끼치는 것은 바이러스 자체하고 또 사람 요인, 행동 요인, 그다음에 이제 환경 요인 이 세 가지가 되는데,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수해가 나고 또 이 기간이 길어지니까 사람 이동이 줄고 사람이 이제 밀집되는 환경도 줄고 이제 그런 측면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산이 좀 저지되는.
네, 그런데 이제 여기서 경계해야 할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.
예.
자칫 이 장마철에 방역에 대한 고삐가 좀 느슨해질 수 있다라는 점이거든요.
네.
아무래도 좀 습도가 높다 보니까 마스크를 쓰는 것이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. 이런 점은 특별히 좀 주의해야 할 것 같고요. 또 한 가지, 방역 사각지대에 놓이기 쉬운 이재민들에 대한 철저한 대책이 필요하다라는 점입니다.
예, 단체 생활을 하시잖아요.
그렇습니다. 임시시설에 거주하고 있는 이재민의 경우에는 사실 뭐 개인 위생 수칙을 지키기 어려운 상황에 놓인 경우가 많은데요. 이들이 뭐 코로나십구는 물론이고 각종 수인성 질병에서 안전할 수 있도록 방역 당국의 더 촘촘한 대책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
네, 이번 비로 삶의 터전을 잃은 이재민이 수천 명에 달하는 상황인데요. 코로나십구를 비롯한 여러 가지 질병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도록 시설을 분산하는 등 여러 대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. 이혜리 기자와 함께했습니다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